대통령 선거는 오늘부터 따져서 정확하게 40일 앞으로 남겨두었습니다. 그러나 3월 9일 대통령 선거가 어떤 결론이 날지 아직도 많은 국민들은 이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우선 첫째로 이 대통령 선거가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지, 가령 태평성대 같으면 지금 누가 되고 안 되고 어느 정당이 이기고 지고 거기에 따라서 국민들이 선거를 편안하게 바라볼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이번 선거는 지난 5년 동안 문재인 정권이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 정권의 본색을 여실히 드러내고 모든 외교정책과 국내 정책까지도 거기에 초점을 맞췄다. 평양 발악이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김정은으로 하여금 서울로 오는 꽃길을 놓아주는데 모든 이 정책의 역량이 거기에 맞춰져 있다. 따라서 이러한 정권을 종식시키고 이러한 정권을 연장시키는 것을 끊는 선거가 되어야 하느냐? 아니다. 이게 연장되어야 된다. 이런 대결의 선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최근에 각종 여론조사, 특히 관변 여론조사 기관의 조사에 의하면 정권 교체, 제가 쓰는 용어로는 정권 탈환이 정권 안정을 위해서 유지돼야 된다는 여론보다도 15 내지 20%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력한 여당 후보와 유력한 야당 후보와의 지지율의 차이는 오르고 내려오고 하는 등락이 있지만은 어느 한쪽이 어느 한쪽을 완전히 압도했다. 가령 5 내지 10%를 압도하는 상태가 지금 계속되고 있다 하는 이런 징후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번 선거는 87년 체제 이후에 여덟 번째 대통령 선거인데 과거 7차례 선거 중에서 한 차례를 빼고는 선거일 100일 전의 지지율이 높았던 후보가 반드시 대통령 당선됐다 하는 이런 기록이 있는데, 이번 선거는 오늘 현재로 봐서 40일을 남겨둔 이 시점에 있어서 과거의 기록에 대비해서 종잡을 수가 없다. 예측이 불가능하다. 이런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이 점이 우리 모두를, 특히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 정권의 종식을 바라는 유권자들의 입장에서는 교체 지수는 탈환해야 하는 지수는 높은데 여당 후보를 압도하는 후보가 아직도 없다라고 하는 데서 답답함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이 야권 후보 단일화를 위한 여러 논의가 계속되고 또 강력한 재야단체에서 결집해가지고 대통령 야권 후보 단일화 추진위까지 구성돼 가지고 단일화를 위한 여러 전술적 방법을 모색하고 있는 이런 현실이 된 것은 야권 후보 중에 이재명 여당 후보를 완전히 압도하는 후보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 야권 후보 단일화가 어떻게 전개될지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될 조건 중에 하나가, 현재는 윤석열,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가 논의되고 있는데, 그중에서 저 개인적으로는 안철수 후보가 과연 야권에 속한 후보라고 우리가 단정할 수 있느냐 한 데 대해서는 저는 약간의 의문이 있습니다. 앞으로 선거는 40일 남았으니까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 남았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안철수 후보가 과연 진정 야권 후보냐, 야권 단일 후보를 논의하는데 거기에 끼워 넣어도 괜찮은 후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안철수 후보는 이번에 대통령 후보 경쟁에 나서기로 선언한 이후에 3월 9일 대통령 선거의 의미, 그 개념을 저처럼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 정권을 종식시킨다, 이런 용어를 쓰지 않는다 하더라도 문재인 정권 5년 동안에 친북, 친김정은 정권에 향한 정책을 펴왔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종식시키겠다 라든지, 또는 김정은 정권에 대한 이 독재성을 나는 이렇게 평가한다라든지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들은 기억이 없습니다. 들은 기억이 없습니다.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내가 의사고 컴퓨터 전문가고 과학자니까 지금 나와 있는 어떤 후보보다도 그런 과학기술 정책에 있어서 내가 훌륭한 대통령 노릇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좀 겸연적인 얘기지만은 이재명, 윤석열 후보 그 혐오 비호감도가 높지 않느냐 이거야. 국민의 혐오감이 굉장히 높은 후보들 아니냐. 나는 그렇지 않다 이거야. 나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가정적으로도 그 사람들에 비해서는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단일 후보가 된다 그러면 안일화다. 안철수 쪽으로 단일화가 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많은 이들이 귀를 솔깃하게 되는데, 그러나 귀를 솔깃하게 한까지는 괜찮다 하더라도 다음 단계로 과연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됐을 때 대북 정책 그리고 친 김정은 정권으로부터 정권을 탈환하는 것에 대해서 역점을 두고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것인가에 대한 분석과 관찰은 우리가 철저히 해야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나는 이 방송을 통해서 이 얘기가 나온 김에 안철수 후보 3월 9일 대통령 선거 개념이 어떤 것인지 당신 분명히 얘기해야 돼요. 찾아가서 물을 생각입니다. 공개적으로 말을 하지 않으면 이 박찬종이가 개별적으로 당신을 찾아가서 만나서 내가 한번 물어보고 그리고 당신 대답을 듣고 이걸 이런 방송 등을 통해서 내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 이번에 대통령 후보 선언하기 직전에 저한테도 전화를 걸어가지고 찾아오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번거로운 일이니까 오지 마시오. 열심히 하시오. 요런 인연도 있고 하니까 내가 찾아가면 만나 주시겠지요. 안 만나주더라도 나 있는 찾아가서 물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걸 분명히 해야 국민들이 지금 종북 주사파 친 김정은 정권에 대해서 짓눌려 가지고 국가의 위기가 온다. 자유민주 질서가 앞으로 5년 동안 이런 정권이 연속된다고 한다면 국가가 파탄 지경에 이른다. 한미동맹도 깨지고 우리가 지금 70여 년 동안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고 쌓아놓은 경제적 이 모든 이런 흔적도 다 사라지게 될지도 모른다는 이런 두려움을 갖는 국민들에게 대해서 당신은 마땅히 이 문제 3월 9일 대통령 선거 의미를 분명히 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편 지금까지 전개되어 온 이른바 대통령 선거 운동 국면, 뭐 이재명, 안철수, 그 다음에 뭐 윤석열, 심상정 이런 뭐 후보들 이 선거운동 과정을 이렇게 바라다 보면 이게 낙담하고 언짢아하고 아주 속상하게 이 광경을 지켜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G10 국가에 등극했습니다. G10 국가. G10 국가라고 말하면 우리가 그 인구가 5천만 이상의 국민소득 3만 불 이상이고 자유민주 질서를 지키고 언론 자유가 보장되고 있는 이런 나라 G7에서 거기에 세 개를 더 보태가지고 우리가 G10 국가에 이제 등극한 이제 그런 나라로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럼 이 G10 국가라고 한다면 이게 서방 세계의 이 나라가 중심이 되고 미국, 캐나다, 일본, 그 다음에 유럽의 여러 나라가 중심이 된 거기에 우리가 끼게 됐으니까, 예를 들면 문명국가권에 대한민국이 끼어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뭐 경제적으로 이렇게 올라섰다는 그 의미의 플러스가 문명세계권에 끼어들었다. 문명세계권이라고 한다면 무엇보다도 국민의 생활이 일정한 이 풍족성을 누릴 수 있고 개인의 자유, 지도자 선택의 자유, 언론의 자유 이런 것이 보장된, 그러니까 사람 살맛 나는 그러한 수준의 나라, 이걸 우리가 문명국가라고 한다면 대한민국도 외관상 이 문명국가권에 들어섰다. 우리가 그런 자부심을 가질 만한데, 그런데 지금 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전개되는 이 선거 국면을 보면 이게 도저히 이 나라가 문명국가라고 할 수 없는 수준이 아닌가 하는 의혹을 저는 갖게 됐고 현재 갖고 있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저 이런 생각을 공유하실 수 있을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반문명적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많은 뭐 이런저런 잡다한 크고 작은 요인이 있겠지만 가장 큰 요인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재명 후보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행태, 행태라고 하면 말과 행동과 그 태도입니다. 이게 아주 철저하게 선진 문명권의 최고 지도자, 우리 헌법에는 국가 원수인 대통령이죠. 국가 원수인 대통령직에 도전하는 사람으로서의 말과 행동, 자세가 전혀 아니다. 근데 우리끼리만 문을 잠그고 선거를 하고 있다고 한다면 모르겠으나 여기 일어나는 일이 수시로 CNN, 그 다음에 BBC, 그 다음에 일본 언론, 모든 서방 언론에 다 공개가 돼요. 이재명 씨가 어디 가서 울었다 하면 그까지 다 공개가 되는, 그가 이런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런 반문명적인 이런 선거 과정이 이게 두드러졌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불행한 일이고 불쾌하고 통탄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재명 씨는 대장동 이재명 게이트의 현행범입니다. 현행범. 어제 어느 방송에서 유명한 법학전문대학원의 형법 교수가 그게 출연해서 얘기를 했는데 <laughs> 제 생각하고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 생각이라고 해도 되는데 그 교수가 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대장동 게이트 사건에 대해서 이재명의 혐의 피의 사실을 뭐를 더 입증하라 말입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뭘 더 증거를 더 거두어들이고 뭐 특검을 해갖고 특별히 더 조사를 해서 더 증거를 찾아내야 이재명의 대장동 게이트가 그의 피의자로서 중요 범죄자로서 혐의가 입증되느냐? 아니다 이거예요. 이미 작년 9월 15일에 그는 공개석상에서 자백을 했다. 이게 이 모든 설계 과정은 내가 한 것이 자백했고 1월 10일부터 지금 일주일마다 진행되고 있는 법정에서 김만배 등이 이걸 뒷받침하는 말을 더 하고 있는데, 다 하고 있는데, 그러면 검찰이 지금 이 순간이라도 불러가 진술조서 만들어 그가 말하는 대로 그냥 받아 적고 그 외에 증거 있잖아요. 이런 증거. 합병 영장 청구하면 영장 나오고 기소해서 재판에 세워야지. 이걸 어떻게 3월 9일까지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돌아다니면서 무슨 이런저런 얘기를 하도록 이게 내버려 두느냐. 그러니까 중대범죄 현행범 피의자가 집권여당의 후보로서 지금 날뛰고 있다. 이게 반문명적 요소지요. 거기다가 이 사람의 개인 행태를 보면 내가 이번에 당선되지 않으면 나는 감옥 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문명국가에서 볼 때 이게 한국의 대통령 선거의 여당 후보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는 거, 이것은 헛웃음을 웃을 일이고, 다음 순간에 이게 대한민국이 이게 제대로 된 나라냐, 손가락질밖에 생겼어요. 지난 월요일 날 지지자들 모임에서 아주 눈물을 양 펑펑 쏟았어. 7분가량. 누가 기자가 시간도 정확하게 쟀어. 앞뒤 말이 있는데 눈물을 흘린 시간이 7분이라는 겁니다. 양 얼굴이 막 눈물로 범벅이 돼가 손수건을 수시로 꺼내가지고 나는 무고한 일을 당하고 있다. 나는 억울하다. 중상모략에 시달리고 있다. 대장동 게이트는 나와 관련이 없다. 여배우 사건도 나하고는 관계가 없다. 형수와 욕설 파동도 그거는 형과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파생된 것이고 이미 그분들은 돌아가셨으니까 이걸 잊어달라. 내가 이번에 당선되지 않으면 감옥 간다. 이거 양 되풀이 얘기를 해가 이게 문명국가의 집권당 대통령 후보의 모습이냐 이게. 두 번째로 이번 이 선거 과정 오늘까지 나타난 반문명적 징후 중에는 서울의 소린가 하는 유튜브 방송, 저도 이 유튜브 방송입니다. 그것 중에 하나에 그 촬영기사인지 하는 이명수라는 자가 김건희 윤석열 후보 부인을 어떤 의도를 갖고 접근했어요. 의도를 갖고 접근했다고 하는 것은 김건희 씨 입을 통해 가지고 남편 윤석열에게는 불리한 것을, 그리고 여당 이재명 후보에게는 유리한 것을 끌어내기 위해서 53회에 걸쳐 7시간 녹취한 것.
이건 명백한 불법행위입니다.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이건 절도행위다. 음성 절도행위니까 이건 절대 방송해서는 안 된다. 그런데 이걸 MBC가 주고 MBC가 이걸 방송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음성 절도범의 행위니까 음성 절취를 한 그 음성 파일은 장물에 해당하고 그 장물을 MBC가 받아서 이걸 풀어서 보도하는 것은 장물 처분 행위니까 절도범, 장물범 다 처벌 대상이다. 그러나 이거는 무형적인 것이니까 부득이 명예훼손, 정보통신 이용에 관한 법률 여기에 위반되니까 이걸로 즉각 처벌해야 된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은 이들이 생산해낸 그리고 끌어낸 김건희 씨의 녹취록에 담겨있는 그 말, 그건 기억에서 지워버려야 된다. 왜? 심리학자의 분석에 의하면 사람은 하루에도 원수를 원수로 보다가 은인으로 보기도 하고 요 순간에 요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저런 생각을 하고, 이게 만물의 영장인 의식을 가진 사람이 수시로 생각이 바뀌고 말이 바뀌고 이 뇌 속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 대고 의도를 가지고 자기들에게 유리한 것을 유도해서 끌어내고 거기에서 방심해서 그 순간에 생각나는 것을 토한 거 요거를 유분리로 뽑아내 가지고 이런 방송을 한다 하는 것은 서울의 소리 관계자와 그걸 녹취한 이명수 씨, 당신들 천벌 안 받을 것 같아? 당신들 이게 무슨 짓이야 도대체 이게 강도살인범보다도 저는 더 죄질로는 더 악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장물을 받아가지고 MBC가 국민의 알 권리라 그래가 보도하는 거 천벌 받으래요, 천벌 받으래요. 그러니까 이번 40일 선거를 앞둔 이 시점에 있어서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게 반문명적인 행동과 말을 보이고 있는 집권당 이재명 후보, 그리고 이재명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기상천외한 아주 악질적인 범죄적 방법으로 한 자연인의 머리에서 수시로 변할 수 있는 그 생각, 거기에서 자기들에게 유리한 걸 7시간 통화 가운데서 뽑아내가지고 이를 방송하고 하는 이게 선진국에서 있을 수 없어요. 취재를 정당하게 해야지. 나 어디 어디 서울의 소리 아무개다. 김 여사하고 내가 물어볼 게 있다. 당당하게 묻고 그렇게 대답한 거 그 녹취하고 방송을 해야지. 그게 결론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문명국가의 국민, 문명국가의 유권자, 문명국가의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제1 헌법상 기관인 국민의 구성원이라 하는 긍지와 자부심을 우리는 이 시점에 자각해야 됩니다. 그리하여 3월 9일 대통령 선거가 종북주사파 친김정은 정권이 연속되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생각이 있는 분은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지지를 우리가 어떻게 보낼 수 있습니까? 그 개인의 그 반문명적인 색깔까지도 더해가지고 우리가 도저히 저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주 악랄한 방법으로 여당 후보를 당선시키려고 하는 이런 일련의 음성 절도 사건 같은 것도 벌어지고 있는데, 이런 거 우리가 다 철저히 가려봐야 할 것입니다. 문제는 야권 단일 후보, 여기에 본원적인 야권 후보라고 볼 수 있느냐, 안철수. 박원순이 당선시켜. 그리고 2017년에 문재인 결국 표를 분산시켜 당선시킨 이런 안철수 씨가 아직도 3월 9일 대통령 선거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말하지 않고 있는데, 그런데도 어쩔 수 없이 야권 후보 단일화 논의에 그것도 한 주체로 이게 넣어야 될 것인지, 이런 것을 앞으로 40일 남은 이 기간, 짧으면 짧고 길면 길다고 하는 이 시간에 우리가 국민인 우리가 헌법상 제1기관의 구성원인 국민 우리가 불실한 지도자, 불실한 후보들이 나선 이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가 지도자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지도자다, 내가 지도자다, 내가 저런 후보들보다 못하겠느냐, 이런 우리 긍지와 자부심을 한 사람 한 사람이 갖고서 이 3월 대통령 선거에 임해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설 연휴 편안히 지내시면서, 그러나 나라 걱정, 선거 걱정 태산같이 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